불꽃 튀는 위험한 칼날? NO! 애기기! 칼날의 크기는 작고 개수만 많아서 장난감 같다고요? 단점들을 싹 보완한 완결판 드디어 탄생! 국내 철강의 강자 포스코 스테인리스 특수 강철 소재 초특급 강력 양날로 빠르고 강한 절삭력. 단순히 옆으로만 움직이는 칼날이 아닙니다. 특허받은 360도 입체회전 칼날로 상하 좌우 입체적으로 움직이니까 평지도 사선도 굴곡진 돌 위도 자유자재로. 여기에 칼날을 덮어주는 특허받은 비산방지 안전 커버가 이물질이 튀어오르는 것을 예방해 주니까 더욱 안전하게. 말랑말랑한 우레탄 특수 소재니까 충격 흡수 효과까지 더. 대한민국 특허가 무려 3개, 거기다 KC 인증까지 더. 안전에 안전에 안전을 더한 더벤다 예초기 안전날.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리는 특별 할인 찬스. 더벤다 예초기 안전날 본체, 우레탄 특수 소재, 비산방지 안전 커버, 포스코 강철 칼날 1세트, 이중 결착고리 2세트, 여기 강선날 무려 3세트 추가 증정. 끝이 아닙니다. 지금 주문하시는 모든 분께 대량 눈금으로 연료와 첨가물을 손쉽게 섞어 주입할 수 있는 특허받은 연료 혼합통을 무료로 드립니다. 총 9종 몽땅 챙겨드리면서도 10,000원 할인된 특별가 29,800원. 두 세트 주문하시면 대박 할인가 49,800원. 단돈 29,800원에 두 가지 칼날과 연료 혼합통까지 드리는 다시 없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큰일 나는 예초기 사고. 그래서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작고 가벼운 더벤다 예초기 안전날에는 대한민국 특허를 무려 3개나 획득한 놀라운 기술력이 숨어 있습니다. 비교해보세요. 칼날의 사이즈도 차이가 나지만 아래 위로 고정된 칼날은 단순히 옆으로만 움직이죠. 하지만 사선으로 칼날이 부딪힌다면 충격을 받아 파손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벤다 안전날은 상하 좌우 입체적으로 유연하게 움직이니까 이제 땅에 닿거나 돌에 부딪혀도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 안전하겠죠? 또 하나의 특허받은 기술력. 이렇게 말랑말랑한 우레탄 특수 소재의 비산방지 안전 커버가 칼날을 안전하게 감싸주니까 작업실 위로 돌이나 나뭇가지 등이 튀어오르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안전이 중요한 예초기 날, 이제 아무거나 구입하지 마십시오. 안전한 3중 특허 더벤다 안전날을 선택하십시오.
위험천만 예초기 사용하실 때 불안하셨죠? 예초기 칼날만 전문 연구해온 대한민국 기술력, 자랑스러운 3종 특허, 거기다 KC 인증까지 더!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1억 원 가입까지 든든하게 출통 안전 더벤다 안전날. 보십시오. 불꽃이 튀기는 칼날. 하지만 더벤다 안전날은 상하 좌우 유연하게 움직이니까 보다 안전하게. 포스코 정품 스테인리스 특수 강철의 놀라운 절삭력, 봉분도 순식간에 깔끔하게, 딱딱한 나무 가지도 단번에, 억새풀, 칡넝쿨도 엉킴없이 싹싹싹. 아파트나 건물의 화단 정리도 오케이. 넓은 정원도 오케이. 약하고 잘 끊어지는 나일론 줄 NO! 강력한 강선날 전격 추가 구성. 땅에 훨씬 더 가까이, 얕은 풀에도 오케이. 잡초 정리 더욱 탁월한 효과. 이제 나무나 억센 풀 벨 때는 포스코 강철 양날, 얕은 풀에는 강선날, 두 가지 날을 선택 사용하세요. 더벤다 예초기 안전날 본체, 우레탄 특수 소재, 비산방지 안전 커버, 포스코 강철 칼날 한 세트, 이중 결착고리 두 세트, 여기에 강선날 무려 세 세트 추가 증정. 끝이 아닙니다. 지금 주문하시는 모든 분께 계량 눈금으로 연료와 첨가물을 손쉽게 섞어 주입할 수 있는 특허받은 연료 혼합통을 무료로 드립니다. 총 9종 몽땅 챙겨드리면서도 10,000원 할인된 특별가 29,800원. 두 세트 주문하시면 대박 할인가 49,800원. 단돈 29,800원에 두 가지 칼날과 연료 혼합통까지 드리는 다시 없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칼날 하나로 모든 예초 작업을 다 하신다고요? 더벤다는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는 두 가지의 날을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스테인리스 강철 소재의 양날은 강한 억새풀이나 나무를 자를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짜잔! 추가로 드리는 강선날은 얕은 풀 정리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가지의 날을 바꿔가며 쓰시는 two-in-one 제품이니까 하나 비용으로 제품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니까 정말 경제적이죠. 게다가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는 가벼운 무게니까 우리 어르신들 힘들지 않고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특허와 KC 인증까지 획득한 놀라운 기술력. 이제 고민할 필요 없이 더벤다를 선택하세요.
첫째, 특허가 무려 3개. 안전한 더벤다. 단순히 옆으로만 움직이는 칼날이 아닙니다. 특허받은 360도 입체회전 칼날로 상하 좌우 입체적으로 움직이니까 평지도 사선도 굴곡진 돌 위도 자유자재로. 잠깐, 자꾸 튀어오르는 돌이나 이물질 때문에 신경 쓰였나요? 더벤다는 우레탄 특수 소재, 비산방지 안전 커버 장착. 자갈, 각종 이물질이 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전에는 돌이나 병 깨진 게 튈까봐 항상 조심스러웠는데 이제는 커버가 덮어주니까 훨씬 안전한 것 같아요.
둘째, 양날, 강선날 두 가지로 골라 쓰는 더벤다. 국내 철강의 강자 포스코 스테인리스 특수 강철 소재, 초특급 강력 양날, 빠른 절삭력, 여기 강력한 강선날, 전격 추가 구성, 땅에 훨씬 더 가까이, 얕은 풀에도 오케이. 잡초 정리 더욱 탁월한 효과. 이젠 나무나 억센 풀 벨 때는 포스코 강철 양날, 얕은 풀에는 강선날, 두 가지 날을 선택 사용하세요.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리는 특별 할인 찬스. 더벤다 예초기 안전날 본체, 우레탄 특수 소재, 비산방지 안전 커버, 포스코 강철 칼날 한 세트, 이중 결착고리 두 세트, 여기 강선날 무려 세 세트 추가 증정. 끝이 아닙니다. 지금 주문하시는 모든 분께 계량 눈금으로 연료와 첨가물을 손쉽게 섞어 주입할 수 있는 특허받은 연료 혼합통을 무료로 드립니다. 총 9종 몽땅 챙겨드리면서도 10,000원 할인된 특별가 29,800원. 두 세트 주문하시면 대박 할인가 49,800원. 단돈 29,800원에 두 가지 칼날과 연료 혼합통까지 드리는 다시 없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